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는 연예 전문 방송으로 직접 공부하고 수소문하여 작성한 소식입니다. 우리가 응원하는 연예인들이 국내뿐 아니라 세계 곳곳 한류 열풍 속으로 널리 알리기 위한 취지의 채널이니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우리가 응원하는 연예인들에게 강력한 지지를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이번에는 화보를 통해 또 짙은 매력을 보여준 뉴이스트 민현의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요즘에 민현의 화보가 정말 대박인 것 같습니다. 정말 모델입니다, 모델. 민현이 지난 십구일 패션지 엘르와 함께한 청년의 낮과 밤이라는 컨셉인 구월 화보를 공개를 해 화제가 됐는데요. 화보 속에서 민현은 섹시함과 청순함을 넘나드는 온도차 매력을 드러내면서 보는 이들의 시선을 단번에 압도했습니다. 저도 압도했습니다. 와우. 예. 민현은 블랙 수트를 입고 바닥에 앉아 그윽한 눈빛으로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어 댄디하면서도 시크한 매력을 자아내는가 하면 밝은 분위기 속에서 컵을 바라보는 섬세한 포즈와 완벽한 표정 연기까지 순수함을 뽐내고 있어 대중들의 관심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민현은 지난 엘르와의 촬영 때보다 한층 짙어진 아우라로 현장을 장악하면서 관계자들의 박수도 자아냈다는 후문이 있습니다. 와우.
여기서 잠깐 댓글로 요청하시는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화보는 스위스 럭셔리 워치 브랜드 오메가의 스피드마스터 문워치 오십 주년을 기념하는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진행이 되면서 지난달 이십삼일 민현의 성숙한 매력이 담긴 비하인드 컷 선 공개만으로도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면서 화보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민현은 공개되는 화보마다 각양각색 컨셉으로 다채로운 매력을 또 보여주면서 완벽하게 소화를 해내고 있는데요. 정말 이러다 모델 마스터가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멋집니다. 매번 새로운 이미지를 경신하면서 무한한 잠재력을 입증하고 있는 뉴이스트 민현, 앞으로의 활약도 기대하도록 하겠고요. 아, 정말 다음 음악 앨범도 좀 빨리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뉴이스트 음악도 빨리 들어보고 싶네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